안녕하세요 여러분, 한얼한날입니다. 여러분, 요즘 겨울이 되면서 피부가 엄청나게 건조해지지 않나요? 저는 요즘에 피부가 건조하다 못해서 막 피부에 일어나기도 하고 피부에 각질이 화장이 너무 떠가지고 화장이 잘 안 먹기도 하는데 이러한 피부 건조를 해결할 수 있는 앰플 제품이 있어서 가져와봤습니다. 요 앰플 N이라는 제품이고요. 요거 한번 열어서 보여드릴게요. 짠! 요렇게 앰플 N 제품이 들어있습니다. 일단 저는 수분을 채워줄 수 있는 앰플 제품을 선택을 했는데 여기 앰플 N에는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다양한 앰플들이 준비가 되어 있어요. 뒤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다양한 앰플들 구경할 수 있는데 고민이신 피부 타입에 따라서 사용을 하시면 된답니다. 요거 뜯어서 보면 저는 수분이 굉장히 부족한 복합성 피부 타입이기 때문에 이 앰플 N 히알루론산 앰플을 준비를 했습니다. 일단 이 앰플에 대해서 설명을 간단히 드리면 주름 개선, 미백, 기능성 화장품이에요. 여기에는 수분을 촉촉하게 채워줄 수 있는 특허를 적용한 히알루론산 성분하고 자일리톨 컴플렉스가 이상적인 비율로 배합이 되어 있어서 피부를 촉촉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제품이에요. 그리고 여기에는 세라마이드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 세라마이드 성분은 외부 환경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하는 수분 장벽을 쌓아줄 수 있는 성분이기 때문에 피부에 탄탄한 수분 장벽을 선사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특허를 받은 성분인 자일리톨 폴리글루코사이드라는 성분이 자일리탄이랑 자일리톨 혼합물을 유효 성분으로 피부 보습용 화장품 조성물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피부 보습을 완벽하게 해결해줄 수 있는 제품입니다. 저는 이거를 고를 때 화해 어플을 사용을 해서 골랐는데 화해 어플에 요, 요 앰플 N 히알루론산 제품을 검색을 해볼게요. 저는 삼십 밀리리터. 제 피부 맞춤에서 보시면 저랑 똑같은 복합성 타입이신 분 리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거 복합성이신 분들의 어, 저랑 똑같아요. T존에는 기름기가 올라오는 편이고 조금이라도 수분감이 없는 제품을 바르면 얼굴이 금방 건조해지는 복합성 피부이시고요. 수분감이 있어서 촉촉하고 요 스킨케어 제품을 사용하시고 전혀 건조하다는 생각을 못 느낄 정도로 수분이 잘 채워져서 화장할 때도 화장이 잘 먹는다고 리뷰를 남겨주셨어요. 또 다른 리뷰를 보면 일단 네이버에서 구매를 하셨는데 이 정도 양의 가격도 굉장히 좋다고 평가를 해주셨습니다. 그리고 다른 분은 또 하나만 발라도 수분이 충분하고 안 날아가는 건 처음이라고 하셨어요. 이렇게 저 같은 경우는 진짜 피부가 건조하기 때문에 촉촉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을 찾았는데 바로 이게 그 수분감을 채워줄 수 있는 제품이라서 이거 한번 써보게 됐어요. 그럼 이거 한번 열어볼게요. 짠!
요건 일단 백 밀리리터 제품도 있고 삼십 밀리리터 제품도 있는데 저는 삼십 밀리리터 한번 써보려고 작은 사이즈로 선택을 했고요. 요게 스포이드로 되어 있어가지고 오염이 없이 사용할 수 있는 화장품입니다. 이거 제형을 보여드리면 일단 물처럼 흐르지 않는 제형이고요. 약간 흔들었을 때 너무 흐르지 않는 쫀쫀한 제형으로 되어 있어요. 어떤 분이 이거 약간 콧물 제형 같다고 하셨는데 딱 그 정도 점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거든요. 요거를 발라보면 굉장히 부드럽게 발려집니다. 저는 아까 그 제형이 조금 쫀쫀한 느낌이 있어서 혹시나 끈적끈적하지 않을까 했는데 끈적이는 건 전혀 없는 것 같아요. 음, 향도 은은하게 좋은 향이 나거든요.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화장했을 때 바르면은 물광 피부로도 표현이 가능할 것 같은 앰플 제품입니다. 저는 이제 아침에 샤워를 하기 때문에 아침에 전체 샤워를 다 한 다음에 화장을 하면 화장이 잘 안 먹거든요. 이 제품 화장할 때 함께 사용을 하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럼 한번 사용해보러 갈게요. 네, 여러분 일단 저는 퇴근을 하고 왔고요. 일단 이 제품 먼저 한번 사용을 해보려고 합니다. 바로 세수하고 올게요. 여러분, 저는 씻으러 왔습니다. 네, 이렇게 세안이 끝났습니다. 여러분, 저는 이제 앰플을 바르러 갈게요. 네, 여러분 일단 이렇게 세안을 했고요. 그리고 앰플 앤 제품으로 앰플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. 향이 너무 진하지도 않고 무난하고 약간 산뜻한 향이어서 사용하기가 되게 좋아요. 이렇게 스포이드 한 번만 사용을 하셔도 얼굴 전체에 바를 정도 양이 나오기 때문에 일단 한 번에 이렇게 발라주셔도 되고요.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 번 발라서 좀 건조하다 싶으면 한 오 분에서 십 분 간격으로 레이어를 주면서 제품을 발라주셔도 됩니다. 이렇게 간단하게 수분 충전 끝! 네, 이렇게 앰플 앤 히알루론샷 앰플을 사용을 해봤습니다. 일단 화장도 굉장히 촉촉하게 잘 먹었고 끈적임이 없어서 화장이 들뜨거나 아니면 피부가 무겁다는 생각이 들지 않을 정도의 제형으로 되어 있었어요.
요거 화장할 때 섞어서 사용을 해주시면 좀 뻑뻑하다고 생각했던 파운데이션 제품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부드럽게 발려지니까 겨울철에도 잘 사용을 하시길 바랍니다. 요 앰플엔 히알루론샷 앰플에 대한 자세한 정보는 제가 더보기란에 작성을 해놓을 테니까 더보기란을 참고를 해주시고요. 그럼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. 안녕!